이든이 신났어? 오늘은 이든이 놀이방 만들어주는 날.
택배가 한가득.
칼 어딨지? 이든아, 네 지금 있는 여기가 너의 놀이방이 될 거야. 도저히 안 되겠어. 이게 매트. 자, 1400에
6천.
이거 확실히 집에 있는 것보다 크네. 어떻게 해놔야 돼? 나와라. 짠! 매트. 야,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이든씨, 이쪽이 크림색이고 이쪽이 회색. 회색. 아, 아니구나. 이렇게 이렇게. 봐봐, 너 놀이터 할 거야 여기. 그러면은 어떻게 이게 중간에다가 그냥 이렇게 해? 아니면 붙일까? 그래도 좀 붙이는 게 낫겠지?
얘가 뭐 바닥에다가 아예 붙이는 거야?
고무 패드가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자, 그리고 두 번째 울타리입니다. 울타리. 야, 이거 무겁다. 어휴.
아니, 쇳덩어리 드는 사람이 무슨 플라스틱 가지고
아니 이게 잡기가 힘들잖아. 구멍이 없잖아. 뿌띠 베이비룸 색깔이 체크가 안 돼 있어. 그냥 그러니까 내가 주문을 한 색깔이 있는데 그걸 체크를 안 해서 주니까.
랜덤이야?
야, 크네. 이든이 키보다 큰데 이거? 못 넘어가겠다 확실히. 짜자잔. 원래 10피스가 필요한데 8피스짜리를 주문한 이유가 뭐냐면 들락날락 할 때 문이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다는 후기가 있었습니다. 짜잔. 그리고 이 문에는 애기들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 수 있는 것들도 좀 포함되어 있어서.
이든아, 손 일로 와봐.
보자. 너 네 건 줄 알고 지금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laughs> 이든이 건 줄 알고 그러는 거야? 자, 이든아 조심, 이거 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야, 아빠 작업하는데 방해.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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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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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하이든 일로 와봐.
끊임없이 방해를 하시는군요.
아, 귀엽다.
짜자잔. 귀엽지?
거울도 있네.
어, 그러네.
좋아.
이거는 문이고요. 요게 이제 애들 놀 수 있게. 와우! 조립을 해봅시다. 설명서를 잠깐 보면 펜스 아래 고무 패드를 끼워주고요. 안전 홀더는 별도 구매입니다. 실리콘 패드를 안전홀 바닥면에 붙여서 사용해주세요. 근데 안전 홀더가 별도 구매였는데 안전 홀더 바닥면에 붙이는 실리콘 패드도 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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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입니다.
안 샀어?
얘만 있으면 돼. 고무 패드만 있어도. 아, 이게 왜냐면은 우리는 이렇게 아예 그냥 다 끼울 거잖아. 그래서 크게 상관이 없어. 오늘 아빠가 이거 조립을 한번 해볼게. 그리고 이든이 장난감도 좀 갖다 넣어놓자. 괜찮지 않아?
책이랑
그래, 책 좋지. 이렇게. 오, 딱 맞아, 딱 맞아. <laughs> 그럼 딱 맞겠지, 이거. 괜찮네, 이거. 이렇게 세 개 문하고 울타리하고 패드, 바닥 패드까지 해서 얼마 했지?
12만 원?
12만 얼마? 이 울타리와 울타리를 연결하는 홀더, 그리고 홀더 밑에 미끄럼 방지용 또 실리콘 패드가 또 있대요. 그건 별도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꼭 실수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어요? 허이든 씨, 아빠가 허접한 실수를 했다. 근데 나 이거를 사고 좋았던 점이 뭐냐, 좋았던? 그러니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사실 이든이가 안 쓸 땐 내가 들어와서 쉬어도 되는 거 아닌가. 1400에 2000이 슈퍼싱글?
이든아, 하이든, 아빠 뭐해?
졸려? 에? 너 지금 졸립지? 이들 잠들겠는데?
이든이 졸려?
이든이 졸려요. 근데 화이트하고 크림 이 회색이 괜찮네. 무난하네 그래도. 됐습니다. 자, 조립을 해볼까요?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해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끼우라는데. 엥? 그렇지. 아, 이든아 잠깐만, 아빠 이거 참.
일로 와.
오케이, 됐어. 얘 힘 세야 되겠다 이거. 한글이 있고요, 영어가 있어. 뭘 앞으로 할까?
<laughs> 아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래?
아, 영어를 그러면 한글로 안 돼.
<laughs> 이든아, 엄마 허세 덩어리, 허세 덩어리.
<laughs> 너무
야, 너 네 건 줄 알고 좋아하는 거야 지금? 아이고 아이고, 이든아 잠깐만. 어허, 이든이가 이게 방해하면 아빠 이거 조립 잘 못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든씨, 아, 이든씨 아니에요. 이든씨 잠시만요. 자, 마지막. 됐네. 끝이야.
끝이야?
완성. 그러면은 이거를 당겨서 거는 거. 그럼 안 열려. 자, 이든이 들어가 봅시다. 입성. 빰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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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이 신나. 자, 뿅. 기본판. 자, 이든이 장난감도 좀 아빠가 넣어줘볼까?
지금 저 문짝에 관심이 많아.
자, 여기 이든이 장난감들 투척! 포대기.
아이든의 공간이 생겼다.
허이든 잘 써보고 사용 후기 꼭 알려줘야 돼, 알겠지?
저거 되게 좋아하네.
왜? 그래도
꼭 그 문을 통해 들어가야 돼?
아니, 돈 주고 샀는데 그럼 써 먹어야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든이 놀이방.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건 뭐야? 얘도 돌아가네? 우와. 이든이 재밌는 거 많다.
저절로 닫히진 않네.
아, 네. 자동문은 아닙니다.
아이든! 우와! <laughs> 재밌어? 여기 봐봐. 귀여워.
엄청 잘 놀아. 이게 너무 좋아? 이거 옛날 전화기인데? 내가 안 놀아줘도 되는데? 혼자 너무 잘 노는데? 슈! 으쌰.
일어났어. 자, 또 이 관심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반응이. 이든아, 다음에 작업실 이사 가면 더 넓은 놀이방 만들어줄게. 그땐 아빠가 볼풀장도 만들어줄게. 오케이?
빠빠이.
빠빠이.
저기 일어나.
이든아, 빠빠이.
아빠 빠빠이.
빠빠이. 아빠. <laughs> 이든아, 그거 아빠가 준 거야.